이 말 타는 증상은 고쳐지지가 않네. 뒷바퀴 그립이 훨씬 더 많이 살아있다라는 게 이 씨에스를 바라보는 시각 중에 가장 많은 시각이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포르쉐 구일일에 지티쓰리, 지티쓰리 알에스, 약간 좀 그 태생 자체가 좀 서킷에 맞춰져 있는, 정말 하드코어한 driving에 맞춰져 있는 그런 차, m4, 엠쓰리용 트랙용 machine이 나왔구나 라는 인식들이 분명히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럼 과연 삼천만 원을 더 주고 m3, m4 컴피티션 모델보다 삼천만 원을 더 주고 이 CS 모델을 살 만한 과연 가치가 있느냐? 결국에는 그에 상응하는 값어치가 있느냐를 파악하는 게 리뷰의 핵심이겠죠. 이거는 지금 리뷰 초반에 지금 정확히 말씀을 드리지만 구일일과 비교할 바가 아니라는 게, 그런 태생부터 서킷에 맞춰진 급격한 코너에서 횡지를 버틸 수 있게끔 엔진 오일을 위한 dry sump가 들어가 있거나 dry sump를 또 넣고 엔진의 위치를 완전히 아래로 깔아서 좀 더 코너에서 유리할 수 있게끔 차량의 무게중심 전체를 아예 밸런스를 좀 다시 잡는다든가 이런 류의 노력들이 들어가 있는 차는 아니에요. 이 차는 어, 그런 태생적인 극한에 차를 극한으로 몰아붙였을 때 뭐 그럴 때를 대비한 하드웨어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그냥 순정 m4, 엠쓰리와 그 컴피티션 모델과 완벽하게 동일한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는 차예요. 실제로 엔진 코드가 똑같습니다. 완벽하게 똑같아요. 파워트레인 중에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배기가 CS 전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것도 배기도 엔드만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 차가 노멀 모델에 비해서 댐퍼가 좀 더 하드하게 스포츠성에 맞게 좀 더 하드코어하게 세팅된 면이 분명히 있어요. 실제로 차를 타보면 아, 이거 노멀 모델에 비해서 횡지를 좀 더 잘 버티는데, 와, 이 뒤에가 안 털려, 대단한데? 뒷바퀴 그립이 훨씬 더 많이 살아있다는 게 굉장히 많이 몸으로 와닿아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차에 있어서 그 타이어 빨이라는 게 사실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정말 m3, m4 normal 모델의 타이어 스펙이 앞에가 이오오가 들어가고 뒤에 이칠오가 들어가요. 이 차는 앞이 이육오고 뒤에는 이팔오예요. 그리고 순정 타이어가 컵투가 들어가요. 이 똑같은 휠 타이어를 노멀 모델에 옮겼을 때 사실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이 정도의 코너 횡지를 더 버텨주는 느낌은 사람이 충분히 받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CS 모델만의 장점이라고 판단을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은가 싶은 거고, 그리고 이제 골 때리는 게 엔진 출력인데, 모든 powertrain에 대한 부품을 다 완벽하게 동일한 걸 써요. 심지어 엔진 부품 코드, 미션 부품 코드까지도 전부 다 똑같아요. 그 말은 기어비도 똑같다는 얘기고 터빈도 똑같다는 얘기고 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가 다르냐? 그냥 결국에는 우리 m3, m4 타시는 분들 매핑 많이 하시잖아요. 뭐 보조 이씨유도 많이 달고 그냥 그거랑 똑같아요. 맵을 한 거야. 다만 뭐가 달라? 제조사에서 보증을 한다는 게 다른 거예요. 결국에 competition 모델 기준으로 해서 사백오십 마력이었던 출력이 사백육십 마력이 됐고, 토크가 오십육이었는데 얘는 토크가 육십일이 됐어요. 그러면 십 마력 오르고 오 토크 오른 거니까 뭐 매핑 좀 해보시고 보조 이씨유 좀 한번 관심 있게 알아보셨던 분들은 뭐 당연히 하드웨어 변경 없이도 맵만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출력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기존 모델 m3, 엠포를 탈 때 한 가지 좀 불만이었던 게, 벤츠 씨육삼 에이엠지를 탈 때는 아, 이게 터보차라서 내가 가끔씩 악셀 컨트롤이 좀 힘들다라는 생각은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m3, 엠포는 유난히 토크가 좀 어느 구간에서 급격하게 터지는? 그래서 막 정신없이, 저는 전문 레이서가 아니니까 막 운전하면서 알피엠까지 막 다 느끼고 몸으로 느끼고 눈으로 보고 하면서 운전할 정도의 실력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편하게 막 운전하다가 악셀을 딱 깊이 눌렀을 때 알피엠이 특정 영역, 최대 토크가 딱 터지는 영역에 탁 들어가면은 살짝 악셀 컨트롤이 좀 힘들어지는, 힘이 너무 과해서 순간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이 차는 사실, 어, 제가 살짝 아, 아, 힘들어하던 그 부분이 좀 더 심해졌어요. 그럴 만도 한 게 사백오십 마력을 사백육십 마력으로, 어, 오십육 토크를 육십일 토크로 맵만 가지고 올렸잖아요. 그러면은 최대 토크가 터지는 그 구간이 달라진 거예요. 지금 전에는 오십칠 토크라 할지라도 이천 알피엠부터 오천 알피엠대까지 꾸준하게 플랫으로 그 넓은 영역에서 최대 토크가 터졌다고 하면은, 지금 이 차는 최대 토크가 오르기는 했는데 사천부터 오천삼백까지 굉장히 짧은 구간 안에서 더 높은 토크가 터져요. 십 마력과 고작, 고작 십 마력과 오 토크를 올리기 위해서 최대 토크가 터지는 구간이 너무 뒤로 밀려버려서 사실 운전을 하기에 좀 더 어려워진 느낌? 제가 만약에 씨에스를 어쩔 수 없이 탄다라고 하면은 저는 다시 매핑을 해서 토크를 좀 낮춰도 좋으니까 최대한 넓은 구간에서 안전하게 플랫하게 터지게끔 바꿔서 운전하는 게 저 같은 수준의 운전하는 사람한테는 좀 더 맞는 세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요.
어휴, 이 말 타는 증상은 고쳐지지가 않네. 결과적으로 이 스포츠성에 있어서 씨에스를 바라봤을 때 몸으로 가장 크게 와닿을 수 있는 부분은 출력과 그 횡지를 좀 더 잘 버텨줄 수 있는 서스펜션, 그리고 휠 타이어, 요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기존에 있던 거에 마냥 플러스만 되는 요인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이게 플러스가 됨으로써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 같이 따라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자, 휠 타이어 넓어졌어요. 컵 투 타이어 들어갔고 서스펜션도 단단해졌어요. 이 차 안 좋은 노면에서 노면 엄청 타요. 롤이 계속 생겨요. 고속에서도 똑같이 느낄 수 있고, 노면이 조금이라도 안 좋은 데를 지나가면은 차가 계속 이렇게 놀아요. 진짜 쏘다가 안 좋은 노면 만나면서 브레이크 때리면은 진짜 막 차가 조금 오버해서 진짜 옆 차선까지 순간 이동을 해요. 그 정도로 일단 일반 도로에서 노면을 많이 타고, 타이어 폭이 넓어졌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타이어 폭이 넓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롤을 억제하려면 뭔가 기본적으로 하부 압류부터 시작해가지고 서스펜션 구조도 뭔가 새로운 세팅이 들어갔어야만 할 거예요. 그런데 이 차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차 광고할 때 보면은 그 경량화에 굉장히 초점을 맞추더라고요. 그런데 그 노멀 엠포가 천육백오십 킬로그램거든요, 공차 중량이. 근데 이 차, 어, 천육백이십오예요. 해외는 천육백이십이야. 어, 해외랑 차이가 나는 이유는 그 M4 씨에스만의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전매 특허라고 생각이 되는 그 카본 본넷. 그냥 재질만 카본이 아니라 디자인이 달라요. 진짜 너무너무 이쁜 그 카본 후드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인증 문제 때문에, 어, 카본 후드 수입을 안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빠지고 수입이 됐어요. 너무 안타깝게도. 결과적으로 이 차는 지금 이십오 킬로그램가 가벼운데, 이십오 킬로그램가 고작 가벼운 거 가지고 뭐 이 차의 뭐 아이덴티티인 것 마냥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경량화에도 사실 저는 씨에스만의 메리트를 못 느끼겠고, 출력이 올라갔다라는 거에 있어서도 저는 씨에스만의 매력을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코너에서 좀 더 좋은 거? 그것도 저는 사실 씨에스만의 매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약하지 않나. 이거를 비엠더블유도 알고 있지 않았을까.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미친 짓을 한 것 같아요. 어, 바로 이, 이 엽기적인 문짝이에요. 이 문짝에 도어 포켓이 없어요. 문짝 좀 보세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그 마트에서 팔면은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 계란판 아시죠? 계란판에 까만색 라카 칠해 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정말이에요. 이게 멀리서 보고 카본인 줄 알았는데 오 이랬는데 카본이 아니야. 그냥 친환경 가벼운 소재래요. 심지어 손잡이도 없어서, 어, 가뜩이나 엠포는 문짝도 긴데 저 이 차 처음 타고 와가지고 옆차 문콕 제대로 할 뻔했어요. 손잡이가 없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열었어요. 쑥 밀고 열었는데 잡을 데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 이러면서 순간적으로 이 끈 잡아가지고 멈췄는데 문을, 이 끈 위치도 참 좀 그래. 지렛대 원리잖아요. 좀 이쪽 끝쪽에다가 달아줘야 문을 그나마 조금이라도 편하게 닫지. 이 끈을 또 앞에다 달아놔가지고 닫을 때 더럽게 힘들어요. 그리고 뭐 알칸타라를 다 씌워놓긴 했는데 옆에 팔걸이 armrest도 없을 뿐더러 armrest 안에 수납함까지 다 삭제해버렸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납 공간이 그냥 거의 제로라고 보셔도 돼요. 앞에 물론 컵홀더 두 개가 있는데 컵홀더에는 컵 꼽아야지. 그러면 도대체 나머지 핸드폰 하다못해 지갑, 차키 이거 어디에 두라고? 이 화면이 작아지고 뭐 앞에 이런 공조장치가 매뉴얼로 좀 바뀌고 이런 것들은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좋아요. 앞에 이 CS 배지도 너무 예쁘고 알칸타라 군데군데 많이 사용하고 다 너무 좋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불편을 감수하면서 뭐 노멀 모델에 비해서 한 공차 중량을 백 킬로그램 감량했다 그러면 사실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다 해서 이십오 킬로그램 감량했거든요. 어, 제가 봤을 땐 bmw 입장에서도 민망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야, 좀 민망한데 이거? 야, 이거 없애. 얘도 없애. 그냥 뭔가 차를 딱 보면 서킷에서 타야 될 것처럼 보이게만 만들어봐 라고 한 게 아닌가. 물론 시트 되게 편해요. 비엠더블유가 스포츠 세단에 들어가는 시트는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드는 회사인 것 같아요. 엑스 파이브 엠 때도 뭐 많이 느꼈었지만 또 에프 구십, m5 때도 또 느꼈고, 진짜 스포츠 세단, 슈퍼 세단들에 들어가는 이 안락함과 스포츠성을 동시에 추구해야 되는 그런 시트들은 비엠더블유가 진짜 압도적으로 가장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시트는 정말 좋으나 이 시트가 좋은 거는 m4 씨에스만의 매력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세라믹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순정 옵션 가격만 사실 파츠 가격만 이천이백만 원 정도 한대요. 저는 세라믹 브레이크를 뭐 이렇게 필수 요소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제가 운전하는 것 자체가 세라믹 브레이크를 요할 만큼 그렇게까지 차를 한 개로 몰아붙이지 못해요. 물론 간지는 나죠. 그 세워져 있을 때의 간지, 딱 아는 사람들은 아는 그 금색, 황금색 빛깔의 캘리퍼. 하지만 그 세라믹 브레이크에 이천만 원을 투자하라고 한다 그러면 좀 저는 왜? 나는 싫어 어, 라고 하겠다는 얘기고, 결론적으로 어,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태생은 노멀과 그냥 똑같은 순정 부품들로 이루어진 튜닝카다. 오늘의 리뷰를 최대한 깔끔하게 한 줄로 정리한다면 모든 불편함을 감수하시면서 이 씨에스라는 배지 이거 하나가 너무너무 탐이 난다. 그리고 저 뒤에 오엘이디 헤드램프가 너무 많이 탐이 난다. 그러면 구매하시면 된다. 하지만 나는 불편한 것도 못 참을 것 같고, 어, 저 뒤에 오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이 세라믹 브레이크에 대한 매력을 느끼지 못한다. 그러면 이 차는 사시면 안 되는 차인 것 같다. 네. 끝입니다. 네. 음, 차량 협찬해주신 까만형, 네, 정말 감사하고, 시청자분들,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주말, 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다.